절대적으로 유리한 카운트였기 때문에요.
그렇죠.
타자에게.
변화구 센터 쪽 중견수 전준우 키를 넘깁니다. 삼 루자 홈으로. 그리고 이종환 이 루 밟고 삼 루 공 삼 루에 삼 루에서 이종환이 빠릅니다. 스코어 이 대 영.
첫 번째 이종환 선수가 변화구를 너무나 완벽하게 받아쳤고요. 그 다음에는 전준우 선수가 그 타구가 앞쪽인 줄 알고 들어왔어요.
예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자세 빠지면서 때린 타구고요. 좌익수 내려옵니다. 그러나 잡지 못합니다. 삼 루자 홈으로 이종환을 불러들이는 김주형 선수입니다. 오늘 경기 김주형 선수 삼 안타 경기 이 타점 기록합니다.
야구가 되니까, 야구가 되니까 운도 따르는데요. <laughs> 배트 끝부분에 맞았는데 지금은 타이밍이 좋지 않았거든요.
예.
김주형 선수가.
예. 이승화 선수도 먼 거리 달려와 봤습니다만.
네, 컷패스트였어요. 네.
예.
타이밍이 맞지 않고 끝부분에 맞았고 그 타구가 삼각지대에 떨어지면서 이승환 선수가 잡지를 못했어요.
예.
네. 정상적으로 스타트는 이루어졌거든요.
그렇군요.